저랑도 한번 했었고 유빈님.
아니구나. 아 내가 샀어. 내가 전에 한번 샀었는데.
치킨님 전파교란기 사줘요.
다들 쓴 것만 기억나고.
저 화폐가 잠깐 충분한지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맞아요. 쓴 것만 기억.
전파교란기?
저걸 썼었는데.
나 은혜 이번 주 받았는데 또 받을 수 있나?
오른쪽.
아, 그건 못 받을 건데.
쓰긴 했는데.
아이고.
아, 잠깐만 이거 전투부대 귀속인데?
뭐가요? 은혜?
전파교란기 2000.
아니 저 주화?
아니야 주화 말고. 전파 교란기가 전투부대 귀속인데요?
그래요? 사서 그거 하면 되겠네.
네 그러려고요. 은혜가 안 나왔으니까.
아주 좋아요.
그러면 다시 초대 들어오시면 초대 다 드릴게요.
네.
반상 위에.
오, 반상 위에.
그런 꿀팁이 있어? 아까 괜히 주고 먹었네. 세 마리?
이거 주화 있나? 어 있다. 이걸로 악사로 사서 보내야 되겠다.
브레리 브레리 신고.
기록을 해볼까?
축전.
월왕 기록을.
전파 교란기나 써야지. 울리는 심연으로 가야 된다 했죠? 무적행하러 갑시다. 무적행.
Trinket ready.
대전.
날개. 화신. 주반. 축전.
지금 뭘로 가요?
무적행으로.
네, 초대했어요.
오케이. 네. 또 가실 분 계신가? 한번 단계
투신.
한 번만. 아니 가실라면 다 가셔도 되는데. 제가
축전.
하나 그래도 이왕 가는 김에 들으신 분들 중에 못 가시는 분이나 어렵게 있어서 드시고 싶은
험수.
여기는 안 계실 것 같긴 해. 다들
주반. 무희. 후추.
큰 문도 돌아야 되고 나중에.
Trinket ready.
3, 2, 1. AOE.
축전.
AOE.
화신. 영혼의 돌. 축전.
근데 그 이게 4번 그러니까 확률이 올라간다던데 그 지도 나올 확률이 한 번 가면 갈수록.
네.
뭘 가면 갈수록이요?
굳이 그걸
저쪽 안 간다면
확률이 올라가는데
날개 투신
뭐 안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주반 영혼의 돌.
그냥 한 바퀴 더 돌고 땡 치려고요. 아, 네 바퀴 채워야 되나?
그거 템 보시면 아니 괜찮은 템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온다.
저거 왜 애들
어, 애들 하나 다 저거. 근데 우리 그 생존도 써야 돼.
자발적인 샘. 5, 4, 3, 2, 1.
축전 화신 주반 무적.
뭐야, 왜 잡고 있어요?
역전.
아니 뭐 좀 이 자석이 뭔지 보려고 했는데.
축전 우르소.
아, 이거
지역에 있는 기억 보석과 주의 적을 끌어당깁니다.
Trinket ready.
아, 얘네 쫄따구들 잡고 나오는 것들 저기 있잖아요. 돌멩이 같은 거 저거 빨아 당기는 거예요.
아, 이건 때려야지 없어지는구나.
폭정.
가시면 됩니다.
네, 다 잡아요 그냥. 여기 이쪽 와서 잡을게. 저거 다시 생겨나.
어,
이거 군주를 어차피 잡아야 되거든요. 그냥 풀링 싹 해서 블러드 쓰죠. 요 다 그냥 가가지고.
주반 날개 투신 축전
블러드 쓸게요.
네.
넌 왜 안 오니?
무희
안 오는데요? 미쳤는데?
아, 와요.
이제 오네.
껍질.
이렇게 어디 가냐? 아, 추종자도 있구나.
조심하지. 많이 아프실 텐데.
밥통 고블린도 있고. 와.
괜찮아, 괜찮아.
밥통부터 얘네가 아프니까.
Trinket ready.
바닥.
아, 메아리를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잠시 혼자서 고렌과 싸워야 할 줄 알았는데.
만개는 한 명한테 찍어 치면은 그 사람 맞고 튕기는 거고. 이렇게.
날개 투신 화신 치우토 축전 영혼의 주반
2, 1.
이렇게. 어떻게 밀려나?
영혼의
3, 2, 1.
대정
3, 2, 1.
왜?
화신 껍질 헌수
자발적인 채물이
무희 축전
이런 식으로.
희축
선생님, 그 뭐야?
네, 영혼이
데스킬.
선생님, 가세요.
Trinket ready.
네. 여기에 저거 있고. 어디 있어? 여기에 그거 있는데.
축전 날개 투신
3, 2,
아,
그리고
1.
전투 시작이지? 잠깐만. 왜 전투 시작임?
영혼의
위에 아무도 없는데 무슨 전투 시작임? 전투 중. 아,
제집
아니, 전투 아닌데?
전 전투, 아, 저 그 빨아당기기 하니까 전투 걸렸어요. 그 태풍 끌어당기기 하니까.
아,
헌수
3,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친구냐? 아군이네. 얘네도 그냥 잡을게요.
네.
잠깐만.
3, 2, 1.
얘네를
주반.
Dot.
뭐야? 아니 얘네들 다 어디 가냐? 어글이 난데?
축전.
얘는 계속 뛰는 애라서 그냥 잡으면 돼요.
무희.
오케이. 그리고 양꾼의 좋은 점, 구렁은 혼자 돌 수 있어.
화신.
우,
Trinket ready.
11단도 혼자 돌았어. 템 업글 하나도 안 했어.
주반.
개좋음.
어디 가니?
불안 따위는 힐러로 이제 힐 싸게.
아무도 일어나지 않나?
홍수.
해가 저거
4, 3, 2, 1.
오케이.
투신.
원수의 금고 강화.
야.
안트와 대조하여
주반.
지나가. 어? 어? 얘들아?
화신.
맞아요.
불안 왜 갑자기 애들한테 싸운 거냐? 미친놈 아이가?
축전. 축전.
어, 그래. 정확한데? 간단하네.
반갑다.
치에토.
얘네도 다 잡을게요. 아군.
주반. 날개. 홍수.
Last.
5, 4, 3, 2, 1.
올라가.
Trinket ready.
주반 영혼의 도. 무희. 회정.
Second.
투신.
Last.
축전. 5, 4, 3, 2, 1.
Pull.
주반 협재
아 뭐야, 애하고 얘기해야 되잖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조직.
부패가 엄청 쉬워요.
이거 그냥 체라 쏘면 돼요 이거.
어머니? 일단
일로 오세요.
아 이거 쳐야 되는데. 거기 구석 있는데.
협정
거미줄 있는데.
뭉셴? 아니요, 저는 비축. 얘네는 저 고블린 아니라서 금방 잡았고.
회추 주반 껍질
Trinket ready.
축전
어두워지고 추워지는 게 마음에 안 듭니다. 하지만 생존자들을 구해야 합니다. 승강기가 고장난 상황이라 폭풍기수만의 방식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따라오십시오.
어. 끝까지 안 되나?
적은 뭐지? 코렌이 대체 뭘 걸고 온 겁니까?
실토
당장 처치해야 합니다.
투신 화신
이게
좀 빠질게요. 아 이거 자꾸 뒤로 빠져야겠다. 이거 자꾸 애들 저격하네. 침입자가
여기 거미줄이 하나 있어요 지금.
네, 그걸 못 봤어.
저 지옥은 있어요.
주반
네. 이제 됐어요. 사라졌어요.
됐나?
침입자가 그거.
영혼의 무희 날개 축전
와, 시민하고 그냥 나는 분쇄자 두 마리랑 붙이는 중.
저기도 있네.
그런 주인 닮아가지고 딜 비슷한 거 봐.
여기도 있다.
축전
생천지.
하나 숨어 있고.
협정 주반
Trinket ready.
투신
시야가.
괜찮아요.
아, 이 버스트 힐이 엄청 좋다. 아, 이러고 대감기 써놓고
주반.
때리고 때리고 하고 메아리 걸어놓고
네.
돌리기 쓰고
하나.
날개.
가자.
다 같이
축전. 껍질. 무적.
쪽으로 갈게요.
네.
주반.
빼야 돼. 맞아. 바닥에 생기는 게 뭔가 이상해.
많이 안 잡아도 돼요.
네.
바닥은 깨고 있어요, 제가.
추적자가 나오는 게 이상해.
후추.
그쵸. 많이 안 잡는 게 중요하죠.
되긴 하죠. 필요 없어.
바닥 나오는 것 같은데. 일시적으로 바닥 생성하네.
네, 나와요, 나와요. 바닥 깨고는 있는데.
오오오, 씨.
Trinket ready.
등대고 하면 안 되겠다. 아, 진짜.
축전. 투신.
애가 문제인가? 애가 까는 건가? 아까서부터?
뭐야, 왜 터졌어?
암흑술사부터 먼저 잡죠?
그물라서. 커피가 그냥 죽어야지.
아니구나. 비축, 추키 애였네?
보스 잡으면 된다.
저기
그냥 지나칠 수 없으니까 잡고.
같이 잡아.
같이 잡을까요?
네.
그다음.
쟤 나가면 아마 리셋될 거예요 아마.
폭장.
블러드 돌릴게요.
헌수. 화신.
잠깐만.
5, 4, 3, 2, 1,
이제 바닥에 뭔가 이상한 게 생겼네.
그거 돌진 맞으시면 안 돼요.
그렇지. 떡이 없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저거 안 썼네.
지금 써도 될걸요? 아, 지금 안 썼는데.
뭘 죽은 거야?
아.
우선 중간 포인트 세이브하고 나서 쓰는 거는 알고 있는데
네. 맞아.
Trinket ready.
지금 써야 돼요.
이걸 깨면은 되는 건지 안 되는지 그걸 모르겠어.
안 되는 걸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뭐야, 데카가 없어요. 두 분이서 하셔야 돼요. 정의법사님 시돌 잘 써야 돼요, 이거.
네.
독침벌레 때 시돌 쓰시면 되는데 이거 다음이에요.
침벌레?
이제 시돌 쓰시면 돼요. 돌아오고 돌아 아니 돌아왔어야죠.
짜! 예.
이거 식혜님 혼자 잡아야 돼.
잠깐만 피가 잠깐만.
힘물 없어요?
있죠? 있을 거예요.
돌진 피하고 돌진 피하고 돌진 피하고.
아이고.
아 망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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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잠깐 여기에서 그거 쓰죠. 왜 벌써 죽었어? 우리 4개인가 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 개인데 제가 두 번 죽었어요.
아.
아, 그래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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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나 못 봤어.
다시 와 다시 와.
뭐 못 나가지나?
오케이.
어떻게 나가지지?
그냥 파티 탈퇴하듯이 구렁 나가게 할 수 있어요.
아. 아, 구렁 나가기야.
아, 미안, 내가 그걸 못 봤네. 오케이. 어글이 튀었나?
입장.
초기화할게요. 초기화하고 하고 가요.
초기 안 해도 돼요. 초기 안 해도 돼요.
하고 아, 그래요? 오케이.
네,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Trinket ready.
3, 2, 1.
어디지? 구렁에서 먹을 수 있는 물약이 있는데.
그렇죠, 있죠.
피님 입장.
12초. 예?
입장. 아, 갈렸나 보다.
아, 어?
피님 지금 입장 해놨어요?
제가 나갈게요. 예.
아, 다 나가고 초기화하고 다시 들어가야 돼.
오케이.
갈리면 그게 마음 편해.
5, 4, 3,
나왔어요.
초기화 초기화.
여기 다 계시구나. 초기화.
고.
이번엔 중간 세이브하고 걔 부르죠, 대지주.
있으세요.
아, 아니 아까 한다고 하지 않았어? 전투기속이라고?
아니 근데 부식회 그거 먹었다 하지 않았어요?
머리가.
저도 먹어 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저번 주에 먹은 걸 풍요가 버프가 유지돼서 오늘 먹은 거고.
아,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상관은 없어요. 님 필요하면 먹어 저거 해요.
장례계
그러면
난 써야지.
필요하잖아.
하나 더 먹을 수 있어요.
네, 장례계 필요하잖아. 써야죠.
은혜를 하나 더 먹을 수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저번 주에 먹었잖아요, 은혜를. 이번 주엔 안 먹었잖아.
아, 친구네.
딴 거.
아, 미친.
와, 씨, 친구가 있어.
아, 얘는 저기 그 와이드 풀 안 할게요.
5, 4, 3, 2, 1.
에, 얘는 다
매스 풀이라고 해야 되나? 아, 어쨌거나 제가 차단할게요. 아, 다음 거 제가 차단.
아니요. 양 되네. 양 된다.
아, 양 되면 양 들어가 제발.
Trinket ready.
양변이 근데 무한으로 돼요?
네. 돼요.
네,
근데 피가 안 차잖아, 양변하는데.
안 닿는다.
제가 다음 거 천둥, 아, 제가 다음 거 컷할게요.
네.
이제 더
Change
다음 양.
이상 없어요.
your keystone.